여기를 그럼 집에서 가르, 갈았던 거예요, 고객님이? 조금 불편하다 싶으면 양말 신기 불편하시면 그 정도 가신 거예요?
아니, 그게 길어 나오고, 그리고 그게 가운데가 삐죽하잖아요.
네. 네네.
그거를 갈아냈어. 내가 옛날에 손톱 수제를 잘했어요.
그, 진짜요?
예,
그럼 또 엄청 잘하셨겠네요.
예.
근데 고객님, 무좀이랑 일반 손톱이랑은 다른 게 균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고객님 집에서는 따로 안 가실 거예요. 저희도 이거 고객님한테 사용하고 고객, 다른 고객님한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바꿔서 사용하거든요. 네. 이쪽 조금 불편하세요. 괜찮으세요? 제가 봤을 땐 다음번에 오실 때 교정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교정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발톱에 걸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머님처럼 발톱이 이렇게 오그라들어가지고 앞쪽 피부가 막아서 못 자라나올 때도 교정이 필요해요. 그래서 교정은 다음번에 오셨을 때 하실 수 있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.
그러면은 내가 지금 내 아는 애가 그거 저기 뭐야, 효소, 효소, 효소.
음. 네. 네? 효소요?
효소로 이 발톱을 자꾸 면봉을 발라다 갖다 줬거든요.
네. 네.
그거를 지금 계속 바르고 있는데 앞으로 안 발라도 되나요?
네.
발라도
왜냐면 고객님 균이 생기는, 우리가 곰팡이가 생기거나 균이 생길 때 따뜻하고 습할 때 생기죠. 네. 근데 무좀균도 동일해요. 따뜻하고 습할 때 생기는데 고객님 바르는 그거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나서 빨리 마르진 않잖아요.
엄마
그래서 저희가 진균에 바를 수 있는 거 알려드릴 거고 그것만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
잘 말려주시고 제품은 그때 맞, 맞게 발라주시면 돼요. 음.